완전 절친 특집이라 우리가 형들이 있는 대로 단골 가게로도 우리가 왔는데.
잘 지냈지?
예.
알아?
내가
본 적 있어?
여기는
자주 오는 집이라 뭐 압구정동에서 그래도 우리 이렇게 술 한 잔 먹기는 아주 편한 집이야.
원래 이렇게 저 다른 친구들 만나면 이렇게 점잖게 얘기해?
시작됐다, 시작됐어.
두 분 진짜 배우계 태진아 형님, 송대관 형님.
그분들은 실제로 만나잖아요. 우리는 지금 진짜 한 횟수로 2년 됐어. 마지막으로 본 게 그 정신 이슈 때 그거 보고 우리 안 봤다니까?
아, 그랬나?
목소리 왜 그래?
아, 평소에 이러시지 않아요? 우리 이미지는 약간 좀 더 젠틀하신데.
기다려봐. 조금씩 올라갈 거야.
기다려야 돼? 몰랐지. 아, 근데 진짜 자꾸 정말 이런 얘기해서 미안한데 좀 수염이랑 목소리랑 이런 게 정말 안 어울려.
아니, 뭐 많이 거슬리시나 봐요.
아니, 간신배 수염을.
현준이 형 거의 아는 형님의 내 수준이야. 왜 이렇게 사람을 때리지? 어디서 만나신 거예요? 왜 대체?
예전에 드라마타이즈로 비디오를 <laughs> 찍었을 시절에 조성모, 가수 조성모. 예.
For Your Soul.
예, To Heaven을 이제 이병헌 씨랑 김하늘 씨가 처음 노래가 이제 빵 뜨고 나서 두 번째 뮤직비디오를 만드는데 저랑
그게 처음이야.
맞아.
최지우 씨가 이제 캐스팅되고 그래서 이제 공항에서 홍콩에서 촬영을 하니까 저랑 이제 편안하게 이제 최지우 씨랑 옷을 입고 이제 공항에 가는데 저 뒤에서 누가 양복을 입고 막 뛰어오는 거예요. 그때 첫인상.
뛰어왔다고?
뛰어왔죠.
걸어왔어.
에이,
아, 그분이시군요.
뭔가 그날 자존심이 많이 상하신 일이 있나 봐요.
아니 근데 그때 배우 정준호라고 합니다. 이런데 일단 기분이 되게 나쁜 게
왜요?
왜?
양복 입어서.
나보다 나이가 훨씬 많아 보이는 애가 나한테 형님이라고 그러니까 제가 형이에요 그랬더니 <clears throat> 한 살 형입니다.
되게 까칠하더라고 그때 당시는.
손가락질 하지 말라고. 왜 자꾸 이렇게
되게 까칠하더라고.
안 좋은 습관이야. 그래가지고 이제 뮤직비디오를 이제 찍으면서 그때 이제 악역을 했으니까.
맞아요.
그때 이제 하늘 같은 선배님이었고 나는 이제 갓 데뷔했을 때니까.
그때 이제 친해진 거죠.
아, 그게
찍으면서.
어떻게 보면 그냥 묻혀서 지나갈 뮤직비디오를 내가 살린 거지. 왜냐면 그때는 뭐 그런 뮤직비디오가 많았었잖아.
맞아요.
많았었고. 내가 힘 좀 줘서 해줬지.
홍콩에서 그렇게 자기 캐스팅 좀 해달라고. 그때는 무명이었으니까. 아, 실제로 무명이었으니까. 그래가지고 캐스팅 좀 해달라고 형.
뭘 해달라고 그랬다고?
다른 작품 또 하면.
좋은 작품.
나 좀 어디 좀 소개시켜달라고.
그래도 좋은 감독이나 형이 많이 아니까. 잊어버렸어?
옛날 기억이 없는데.
기억이 없어?
어처구니가 없어 하시는데 또 준호 형님은.
나 때문에 잘 되네.
내가 솔직히 며칠 전에 전화가 왔어.
아유 영감 뭐 야 우리 그 인생 술집이나 나갈까 <laughs> 그러는 거야. 그래서 왜 뭐 일 있어? 그러니까 아니 그냥 뭐 오랜만에 우리 또 한번 나가서 뭐 이렇게 하자 그래서 아, 이 형이 또 소스가 떨어졌구나. 혼자 뭐 해보다가 안 되면 이제 나한테 전화가 와. 그러니까 이 정도 되면 좀 위험하겠다 하고 생각했을 때. 그래서
또 형 괴롭히고.
아, 내가 상처받을까 봐 얘기를 안 했는데 사실 중훈 형이랑 나오려고 그랬는데 중훈 형이 거절을 해서 대타로 나온 거야.
뭐 그런 얘기까지 하세요?
대타야.
그래, 그럼 뭐. 대타로 나와서 홈런 치면 되니까.
아, 뮤직비디오처럼.
현준이 형만의 생각입니다.
그럼. 어쨌든
두 분 친해진 건 알았는데 사실 현준이 형 하면 은행나무 침대 황장군을 빼놓을 수 없잖아요.
사실 뭐 굉장히 감사한 게 영화 속의 캐릭터를 다들 기억을 해 주시니까 하야시라든지 황장군, 뭐 각시탈, 기봉이 이렇게 기억을 해 주시니까 너 뭐 기억하는?
또 절로 갔어.
아니 캐릭터가 없으니까.
황장군 같은 경우는 지나가는 사람 아무나 갑옷 씌워놓고 하면 다 뜨는 역할이야. 그거는 형이 아니어도 여기 지나가는 사람 아무나 그냥 배우하고 싶어요? 이거요. 갑옷 씌워놓고 이거 하고 분장해서 그냥 가만히 무릎 꿇고 무릎 꿇고 한
아, 분장이 살렸다.
무릎 꿇고 좀 가만히
30분만 있으면 돼. 다리만 좀 저릴 뿐이지. 그것만 참고 있으면은 누구든지 뜨는 역할이야.
야, 언제 이러고 있었어?
어?
강제규 감독님께서 이 캐릭터를 고민 중에 캐릭터에서 제가 명대사가 있어요. 천년을 하루같이 한 여자만 사랑하는 남자가 있어.
또 더빙했잖아.
야, 그거 다 어디서요?
더빙한 거야. 야, 목소리가 얼마나 깨면은 그걸 더빙을 하냐.
더빙은 예전에 뭐 신성일 선생님.
하야시도 더빙한 거고.
하야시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일본의 성우분이 제가 신인이니까 예, 목소리를
고래와 난데스까 이 정도 목소리 나와야지.
목소리 대결.
난데스까
내가 어떻게
아무나 해 그런 거.
유치한데 재밌어. 유치한데 재밌어.
진짜 친구.
은행나무 침대 황장군을 당신이 했다고 생각해봐. 여기에 봐봐.
한류스타 나왔지.
봐봐. 이미지가 안 어울려. 자기랑은 안 어울리는.
아니 근데 물어보기가 좀 조심스러울 수도 있는데 뭐 형님이 신현준 형님 때문에 뭐 대박 영화를 놓친 게 있다.
내가 들은 건 다른데? 자기가 또 싸이렌 그 영화 캐스팅 해줬다.
아, 제가 캐스팅 해줬죠. 그때 이제 저 조성모 뮤직비디오 끝나고 뮤직비디오 끝나고
잠깐만 나와봐봐. 잠깐만 나와봐봐. 야, 진짜. 야, 이 인간 진짜. 야.
아니, 뭐 어떻게 된 거야 그때?
지금 얘기가 좀 다른 게 대박 영화를 놓쳤다라는.
내가 정말 내가 장동건 씨, 뭐 김상중 선배, 이범수 씨랑 상해에서 아나키스트라는 영화.
알죠, 알죠.
아나키스트. 거의 이제 뭐 끝날 무렵에 한국에서 연락이 와서 그게 이제 친구라는 대본.
오.
그래서 대본을 가져와서 읽어보니까 너무 재밌고 장동건 씨가 맡았던 그 역할이야. 근데 이제 장동건 씨랑 같이 영화를 찍고 있으니까 내가 읽다가 야, 동건아 이것 좀 한번 대본 좀 읽어봐라.
동수.
동건이가 그걸 읽더니 형 이거 재밌다 해봐. 그래서 이제 하려고 이제 마음을 다 먹고 서울에다 전화를 한 거야, 이제 곽경택 감독님한테.
좋은 역할, 좋은 역할. 좋은 역할.
감독님 제가 며칠 날 들어가니까 만나시죠. 그러니까 준호 씨 정말이죠? 그럼 제가 저 뭐 금요일 날 어디서
아, 이 정도로 야, 아나키스트 포스터에도 저 구석에 있던데 너 나온지도 몰라. 아나키스트에.
포스터 잠깐 봐봐봐. 여기 오른쪽, 오른쪽 입 좀 닫아.
야, 이렇게 쫙 있는데 맨 간이야.
그래서 이제 한국 와서 곽경택 감독님을 만난 거야. 만났더니 곽경택 감독님이 이거 정말 준호 씨 해주시는 거죠? 그래서 아, 예, 제가 여기 청담동 여기 카페 여기 있지도 않아. 손을 딱 잡으면서 준호 씨 그럼 내가 막차로 부산 갈 건데 부산 가서 친구들한테 얘기해도 되는 거죠? 하시라고.
아, 근데 너 이거 방송 나가도 괜찮겠어? 거짓말 아니지? 곽경택 감독님한테 전화하고 방송국에 전화하고 책임져야 돼.
그래서 하시라고. 그래서 이제
어?
아예 안 듣는.
그리고 이제 감독님은 내려가시고 나도 이제 하는 걸로 다 마음 먹고 있었어. 그리고 이제 꿈에 부풀어서 이거 언제 촬영 들어가나 이러고 있는데 이 형이 들어온 거야.
착하다, 다 들어준다. 긴 얘기.
이 형이 들어와서 우리가 잘 가는 찜질방이 있어. 형, 야, 내가 정말 끝내주는 대본 하나 받았는데 진짜 남자 얘기다. 아, 친구라는 영화인데 이 영화 내가 이거 대본 딱 보는 순간 이거 된다. 형 한번 좀 봐줘. 그때는 또 영화계 선배니까. 그래서 이제 대본을 보여준 거야.
찜질방에서.
찜질방에서 이제 뭐 땀 빼고 뭐 이러면서 형 한번 읽어봐. 그래서 보더니 야, 이거 진부해서 이런 얘기 안 돼.
야, 진부하다고는 안 했지. 곽경택 감독님.
뭐 이제 관점은 다 조금씩 다르고 사실 뭐 신이 아닌 이상.
그럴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래?
응.
그래? 야, 이거 100% 된다고 생각했는데.
아, 그 얘기를 했다. 너처럼 깔끔한 이미지가 그런 나쁜 건달 캐릭터는 안 된다.
그러니까 너는 샤프한 역할 이런 걸 해야지. 근데 며칠 있다가 나한테 좋은 대본 하나 주겠대. 그래서 뭐냐니까 야, 이거는 국내의 헐리우드의 스태프들이 처음으로 한국에 들어와서 찍는 파이어 블록버스터인데 미국에서 그
터미네이터 팀이 와서.
왔고.
터미네이터 팀이 실제로 와서 한국에서 처음 특수효과를 하기로 했다.
맞아, 맞아, 맞아요. 그렇게 얘기했었어.
그래서 이거는 사이렌, 그 악몽의 사이렌을 그거를 딱 대본을 가져와서 보여주면서 야, 이거 네가 해라.
사이렌.
그렇게 바쁜 사람한테 전화하고 그때는 이게 핸드폰이 없는 시절인데 계속 전화하고 <laughs> 저 창피한 얘기인데 삐삐 치고 이래가지고 계속 이 찜질방을 그렇게 가자고 맥반석.
아유, 나 진짜.
야, 더워 죽겠는데 맥반석을 왜 이렇게 오는 거야? 그러면 형, 나 이 열기를 너무 잘 참지 않아? 그래서 너 되게 잘 참는다 이랬더니 형 지금 영화 싸이렌 뭐 하고 있다며.
말도 안 돼.
나 진짜 형 자신 있어요.
아, 소방관 역할.
이거 아, 진짜
아니 진짜로 이렇게
거짓말.
기억 안 나냐고 참. 야, 이 사람 이거 지금 와서 기억 안 나?
정말 이건
그 호텔 앞에.
에이.
입 달렸다고 막 대지 마.
기억 안 나냐고. 아이 호텔 앞에.
아유, 코를 확 밀어버려. 이 인간이 무슨
다 있어.
그러니까 얘기해봐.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그럼
아무튼 그래서 캐스팅을 해줬어요.
아, 나 진짜.
캐스팅을 해줬는데
내가 진짜 잠깐만. 아우, 내가 지금 혈압이 막
내가 그것만 얘기할게. 하여튼 캐스팅을 해줬어. 계속 하겠다 그러니까.
그래서 하셨어요?
아, 그래서 했어요.
정말로 내가 형
이거 봐, 내가 캐스팅 해줬잖아요. 내가 캐스팅 해줬잖아.
추천할 테니까 나보고. 그래서 마침 또 뭐 그 얘기를 하면서
터미네이터 팀이 또 들어왔으니까.
약간 미안한 게 있는 거야 지금.
그러면서 또 뭐 제작자 형도 불러내고 뭐 나한테 적극적으로 구애를 하는 거야.
눈을 못 마주치셔.
근데 나는 이제 친구를 하기로 했잖아.
아, 그럼 안 되지.
야, 이걸 그 어떻게 거절을 해야 되지? 이런 데서 형이 딱 오더니 자, 준야, 형하고 정말 이거 대박 나니까 그냥 친구 잃어버리고 이거 하자. 너하고 나하고 다 투탑으로 멋있게 대한민국 처음 아니야 이런 영화.
내가 알기로는 그때 그 찜질복 색깔도 기억나거든. 거기가 특이하게 황토색이 아니라 녹색이었어.
약간 녹색이었지.
네가 무릎을 나한테 꿇고 형.
아, 이건 너무 이건 너무지.
아니, 진짜라니까. 진짜 고마워 형.
그래서 내가
추천해줘서 고마워. 야, 나 이 사람 정말.
진짜 너하고 아니면 죽어도 안 하겠다고 그렇게 해서 내가 야, 곽경택 감독님한테 전화를 했잖아. 마음의 정리를 하고.
어떡해.
그리고 내가 동건이한테 대본을 딱 던져주면서 동건아, 너 해라. 잘 어울릴 것 같다. 형은 왜? 형 이거 왜 안 해? 현준 형이 나한테 무릎 꿇고 사정을 해서 내가 어쩔 수 없이.
이 형이 꿇으신 거야? 이 형님이?
초록색 옷 입고.
여보세요.
야,
형이 내가 무릎 꿇고 딱 나한테 사정을 할 때 그때 황장군의 모습을 본 거야. 딱 보면서 무릎 딱 꿇는, 야, 후배 앞에서 무릎 딱 꿇으면서 야, 준호야, 내가 이 작품만 하면 내가 이 작품 내가 정말 내가 평생을 못 잊는다고. 그랬어 안 그랬어?
야, 드라마에서 연기를 이렇게.
야, 정말
감정 좋네.
황장군을 그런 절실하게 했어야지 황장군을. 그래서
대박이다.
야,
동건이가 친구를 하게 되고 내가 이제 사이렌을 하게 된 거야. 공교롭게 비슷한 시즌에.
저희가 이제 시사회 끝나고 화장실에서 나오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지나가면서 아, 이 얘기를 안 들었어야 되는데 아직 귀에 남아 있어.
뭐라고?
그냥 일반 관객이.
일반 관객이.
뭐라고 그랬어?
시사회 온 관객이.
아씨, 뭔 영화가 불만 지르고 끝나.
아, 이거 화장실에서 내가 나와야 되는 거가 야, 안에 있는데 너무.
그래서 충무로에서 친구
이제 저 초대받아서 친구를 봤는데 아, 잘 만들었다.
대한민국 영화 사상 최단 기간 최다 관객.
아이고, 아이고.
딱 그거
잘 만들었다.
맞아, 심지어 그거 관람 불가.
딱 내 귀에 들리는 순간 내가
너가 안 해서 친구가 터진 거야, 근데.
한 인간을
동건이가 해서 잘 된 거야.
잔인하다.
마지막 할 수 있는 그 얘기다, 현준이
말.
내가 한 인간을 정리를 해야 될 때가 왔구나.
형이.
한 인간을 정리를 해야 될 때가 왔구나.
야.
친구 딱 대박 터진 날 집에 쳐들어가서 야, 신현준 나와.
나 엄마랑 살 때.
그래가지고 한 방 진짜 갈리려고 했는데 어머님이 전화 받으셔가지고 준호
나 엄마랑 살 때.
미안하다.
씨 우리 아들 용서해 주시고
미안해요.
아, 어머니께서.
형을 용서하시라고.
근데 지금 두 분 보면은 영화 오늘 싸이렌 홍보차 인생술집 나오신 거
어머님 때문에 내가 참았다니까.
실검 1위야 지금.
실검 1위로.
올라오겠어. 아.
자, 사실 알고 보면은 연예계 인맥 부자잖아요.
사이렌.
휴대폰에 연락처가 몇 명 정도 돼요?
나는 한 6, 7천 명 되는 거야? 6천 몇백 명까지 본 것 같은데.
난 1,000명이야.
그렇지 않나?
와.
6천 몇 명.
한 50대 이상이 한 50%야. 50대 이상.
아.
또 아버님처럼 지내는 분들, 뭐 정말 형님처럼 지내는 분들 연락처가 거의 한 반인 것 같아요.
내 아버님 지금 얘기를 해서 그런데 저 친구 참 힘들게 산다, 준호.
<laughs>
아침 6시에 조깅을 하면서 전화 계속 와.
아침 6시에요?
와.
아버지, 안녕하세요, 아버지. 예, 놀러 갈게요. 누구야? 아, 부산 아버지.
부산 아버지.
부산 아버지?
아, 예, 예, 아버지. 예, 예. LA 한번 가야죠, 예.
우와.
예, 예, 아버지. 아, 잠시. 아, 예, 예, 아버지. 예. 런던 날씨 어때요, 아버지? 아버지가 주변에 너무 많은 거야.
양아버님이라고 이렇게 하잖아요. 이제 아들처럼
그죠.
그 친근하게 이렇게 하니.
생각하고. 그러니까 이제 내가 장손이다 보니까 어렸을 때부터 할아버지 할머니 모시고 살았고, 그러니까 어른들을 좀 잘 모시는 편이야. 그러니까 내 전화번호에 50대 이상이 반이라는 게
응.
와.
내가 약간 오지랖이 넓고 거절을 잘 못하는 스타일이야.
아니 그래서 꽃값이 엄청 나오신다고.
그래서 사실은 이제 어른들이 뭐 부탁을 많이 해. 아유, <clears throat> 우리 정스타 요번에 내 뭐 조카가 결혼하는데 아니면 뭐 우리 아들이 결혼하는데 사회 좀 봐줘.
사회.
내가 만약에 못 오면 이제 꽃이라도 하나 보내달라고 이렇게 얘기할 때가 많이 있잖아요.
네, 그럼요, 그럼요.
주변에. 또 형하고 친하다는 걸 아는 사람은 형 것도 좀 부탁을 하는 거야.
아, 나도 모르는 집에 내게 가 있는 거야.
그러면 그거를 매번,
그럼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얘가 보낸 거야, 얘가.
가는 게 중요해.
근데 그거는 형 이미지까지 준호 형이 챙겨준 거죠.
아니야, 나는 그런 걸 싫어한단 말이야. 내 이미지가 그런데 꽃이 들어가 있는 걸 싫어.
그러니까
네.
매번 이제 형한테 예를 들어서 형하고 친하다고 이제 사람들은 알고 있고 또 내가 형 거의 꺼져가는 불씨 살려놨잖아. 사실 뭐 비호감인 신현준을 내가 호감으로 바꿔놨지. 사실 그때 신현준 하면 뭐 볼 게 있니? 뭐 볼 게 있어. 그래서 내가 그 싸이렌 그것도
그만 얘기해. 사이렌. 야, 사이렌 이거 역주행하는 거
집에 쳐들어가서
사이렌 집에 가서 봐야겠다 진짜.
아니야? 음원으로 따지면 역주행이야.
나 볼 거야. 나 무조건 볼 거야.
사이렌 나 볼 거야.
화재 장면에 이제 우리가 119 구조대잖아.
네.
딱 들어가서 출동해서 막 달려가가지고 막 이거를 뭐 차 안에서 막 장비 있고 차 도착하자마자
그쵸 그쵸 그쵸.
바로 뛰어내려서.
바로.
뛰어내리면서 호스 꺼내고 뭐 다 장비를 하잖아. 형은 그 와중에 <laughs> 거울 보면서 야 피부에다 또 뭐 처바르고 있어요. 그 와중에 뭐 발라 그러면 그리고 그러니까 제일 그러니까 화상 입을까 봐.
아니야, 그게 젤이야. 얼굴 화상 입을까 봐.
그래서 쟤를 야, 그 남자가 배우가 주연 배우가 돈 많이 받았으면 좀 밥값은 해야 될 거 아니야.
야, 돈 많이 받아도 뭐 화상 입어도 돼?
야,
화상 입으면 스태프들 다 쉬어야 돼.
아니,
맞네.
바르긴 바르셨나 보네.
야 이거 불이 세가지고 자기 이거 눈썹 타면 안 된다고. 야 눈썹을 하면서 야 눈썹에 젤을 갖다 야 눈썹에다가 이거 야 눈썹을 또 전기냐? 야 그래서 내가 야 참, 야. 그래서 아까 무슨 카메라 열 대 왔는 날이 있어. 그날이 뭐냐면 이 건물 하나가 통째로 날아가는 특수효과 장면이야.
아, 미디어 다 부르고.
그러니까 리허설을 수십 번을 하고 액션을 하면 달려가는 건 이제 고속으로 찍어 멋있게.
큰 거였으니까 그때 당시.
어.
이렇게 그 장면을 찍으니까 리허설을 수십 번을 했단 말이야.
엄청 멋진 장면이네.
여기서 엔진하는 순간 불이 터진 상황에서 들어가니까 이거는 세트를 다시 지어야 되는 거야.
어, 다시 못하는 거죠?
그거는 몇 억이 날아가는 거야. 그래서 형한테 감독님이 원래 겁쟁이니까 수십 번을 얘기한 거야.
아,
와가지고 신현준 씨 자신 없으면 미리 얘기해라.
어떡해. 아, 불안해, 불안해.
미리 얘기해라. 그러니 혼자 계속 2시간 감독님 괜찮아요?
알겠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2시간 하더니 감독님이 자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요.
아, 불안해.
자 액션 딱 했는데 딱 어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우.
진짜로?
야, 정말로 거기서 뛰어 들어가야 되는데 자기 뜨거워서 안 된다고.
에이.
그 NG랄 줄은 아무도 몰랐던 거야, 그 상황에서.
아니 근데 실제로 해필이면 다 발랐어요. 그거는 인정해요. 여기 안 탈라고 다 발랐어요. 이렇게 이렇게 다 여기까지 바르고 했는데 빵 터졌는데 진짜로 이거 방송 내보내줘야 돼요. 불이 고속 촬영으로 정말로 불이 훅 해서 내가 애기랑 안고 이렇게 딱 하는데 여기를 빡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찾아줘. 진짜 여기를 여기만 안 바른 거 아니야. 모르고 다 발랐는데. 그래 아 진짜 찾아줘.
아니, 옷 입고 계셨을 거 아니에요.
옷을 입어도 뜨겁죠. 안 발랐으니까.